홈에서 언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한국어, 영어, 일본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게이머는 똑같이 따라서 만드는 미션입니다. 한 손가락으로 여백을 연속 터치하면 선택되어 있는 헤드론이 화면의 중앙에 배치, 적당한 거리를 두게 됩니다. 손가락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위아래로 끌기를 하면 화면이 확대 축소된다. 두 손가락을 여백에 터치하면 왼쪽에 이동 모드로 변환되고 끌기를 통해 상하 좌우로 이동. 한 손가락으로 여백을 터치한 상태에서 끌기를 통해 카메라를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. 뒤쪽에 보이는 헤드론을 선택하고 여백 더블터치 매직 줌 이동 후 왼쪽 모형과 똑같이 만듭니다. 해당 면을 터치하여 엣지를 생성합니다. 이때 조립하는 과정에서 사용 빈도가 높은 기능은 회전과 매직 줌 기능이 됩니다. 엣지를 생성하고 여백을 1터치하면 왼쪽의 회전 버튼이 안으로 바뀌고 끌기하는 동안에도 안 상태였다가 손을 떼어내는 순간에 오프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완료되었으면 체크 버튼을 눌러 미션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지우기 버튼을 누르고 엣지를 터치하여 제거해 보겠습니다. 다시 체크 버튼을 눌러보면 다시 도전해보자 는 메시지가 나옵니다. 만들기 버튼을 누른 후 엣지를 다시 생성하여 체크하면 성공임을 알려줍니다. 이번에는 되감기와 재실행 기능을 사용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되감기 버튼을 누르면 가장 최근에 실행했던 사건들이 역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재실행 버튼을 누르면 다시 반대로 사건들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오른쪽에 캠 모드 버튼이 눌려진 상태에서 되감기와 재실행 버튼을 누르면 생성 제거가 발생하기 전에 카메라가 해당 위치로 이동한 후 실행된다. 이러한 기능은 해지로 만든 작품이 제작 과정을 설명할 때 매우 유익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오른쪽에 zoom in, zoom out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가 전후로 움직이며 화면 확대 축소가 이루어진다. 또 다른 방법으로 여백을 더블 터치한 상태에서 위아래 끌기를 통하여도 줌 기능이 작동한다.
줌 기능과 이동 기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매직 줌 기능, 이동 기능과 매직 줌 기능을 반복하여 보여줍니다. 만들기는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결정한 후에 가능한 일이므로 어렵습니다. 처음엔 게임을 통해 제시된 것이 무엇인지, 어떻게 하는 것인지 관찰하셔서 창의적인 인재로 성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